안녕하세요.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주숙현입니다. 사마귀와 편평사마귀 모두 인유두종 바이러스 HPV 감염으로 인해 발생하는데, HPV 바이러스는 피부를 통해 전염되며 면역력이 약해지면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. 일반적인 사마귀는 모양이 단단하고 울퉁불퉁한 돌기 형태라면 편평사마귀의 모양은 평평하고 매끈하며 작은 크기로 보통 피부색과 비슷하거나 연한 갈색을 띠는 것이 특징이며, 일반적인 사마귀는 손, 발, 무릎 등 마찰이 많은 부위에 주로 생기며, 편평사마귀는 얼굴이나 목, 손등 부위에 주로 발생하게 되는데, 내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많은 새끼 사마귀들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제거할 때 꼼꼼하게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한의원에서의 편평사마귀 치료는 피부 조직 손상 없이 깔끔하게 제거하는 것이 특징인데, 급성인 경우 한약 치료와 침 제거를 통해, 만성인 경우 침으로 즉시 제거하게 되며 제거와 동시에 바로 없어지게 되는데, 다만 미세 딱지가 완전히 떨어지려면 일주일 정도 소요됩니다. 감사합니다.